가족세우기 키워드 중에 체면, 위신이란 게 있어요. 아주 중요해요. 집단 양심에 체면, 위신. 체면을 손상시키면 집안의 위신을 깎이게 하는 행동을 하면 어떻게 돼요?
음.
제외되죠. 집안의 체면을 위해서 자식들을 다 통제했나 보네요. 그 자식을 통제하면 어떻게 돼요? 자식, 그 통제 당하면 어떻게 될까요? 체면은 굉장히 중요한 집단 양심의 주요어예요. 주, 주제어. 대물림이네요. 그죠? 다 할머니들이 자기 자녀 케어를 할, 엄마가 자기 자녀 케어하고 이러, 이게 아니라 할머니들이 건너뛰고 손주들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, 있어요. 그리고 선생님의 할머니도 서-, 선생님한테 했던 것처럼 지금 그죠? 여기 할머니잖아요. 지금 할머니들이 엄마 역할을 지금 다 하나 봐요. 얘기하세요. 엄마한테. 엄마, 저는 단지 당신의 딸입니다.
엄마, 저는 단지 당신의 딸입니다.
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못한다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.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. 그럼 자력으로 뭔가를 자기가 이제 스스로 해요.
어.
누구한테 가서 부탁을 해도 자기 힘으로 부탁하고. 이제 어른이 되는 거예요. 이제 늙어서 어른 되는 거예요. 지금.